여기는 앙코르와트입니다. 아, 여기가 앙코르와트의 가장 중심이 되는 신전인 것으로 이렇게 정리되어 있습니다. 이 신전을 오르기 위해서 밑에 많은 사람들이 구경을 하기 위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또 일부 쪽에서는 승려들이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. 아, 천년 이상 전에 이것을 인도의 방식을 본따서 이렇게 지었는 것으로 이렇게 정리되어 있습니다. 이 웅장한 앙코르와트는 또 과거 시대의 하나의 문화유산으로 이렇게 내려온 상황입니다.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구경하기 위해서 오늘 또 입장하고 있습니다. 예, 이 많은 사람들은 이 세계의 불가사리한 칠 대 불가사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이 앙코르와트를 보기 위해서 한국 사람들도 아, 체류 인원이 계속 연속적으로 이천 명씩 항상 들어오고 있다는 그런 어, 이야기를 에, 가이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